안녕하세요, 간니예요. 제가 저번에 가족하고 베트남 여행을 갔었는데 마이린 오빠를 위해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우와.
마이린 오빠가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와, 이게 뭐예요? 집에 가서 열어봐야겠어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여러분은 안녕하신가요? 저는 안녕하지 못하고 완전 망했어요. 제가 저번에 간니한테 주려고 커플 백 일 기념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직접 슬라임도 만들어서 넣고 또 그 외에도 간니가 좋아할 만한 선물을 많이 준비했어요. 근데 이사하다가 안에 들어있던 제가 직접 만든 슬라임이 흘러내렸어요. 여기 이 슬라임인데 베이스가 적죠? 이 슬라임이 흘러내려서 인스가 들어있던 봉투도 젖고 박스도 젖고 그리고 랩핑지도 다 젖었어요. 완전 못쓰게 됐어요. 어, 어떡하죠? 정말 간니가 좋아하는 모습을 상상하고 열심히 선물을 준비했는데 완전 못쓰게 됐어요. 제가 그때 이사 준비를 하느라 간니한테 선물을 못 보냈는데요. 이게 시간이 좀 지나서 그런지 슬라임이 보시는 것처럼 완전 녹았어요. 그리고 간니가 좋아할 만한 수제 슬라임도 대용량으로 네 개 준비했는데요. 이 슬라임이 다 녹아버렸어요. 수제 슬라임은 activator를 넣으면 다시 살려서 가지고 놀 수 있는데, 아니 그래도 선물인데 상태 좋은 거 줘야죠. 그리고 제가 인스 봉투를 준비했는데 간니가 이번에 마토꾼류의 인스 박스를 아빠한테 선물 받았더라고요. 아, 제가 간니가 좋아할 만한 인스들 많이 준비했는데 아, 다 간니가 있을 것 같아요. 이사 오기 전에 바로 그때 보낼 걸 그랬어요. 저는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좀 더 받아서 선물을 좀 더 준비해서 간니한테 보내려고 했는데 아, 이렇게 선물이 다 망가지니까 마음이 좀 그렇네요. 선물을 처음부터 완전히 새롭게 준비해야겠어요. 지난번 커플 선물 준비 영상에 시청자 여러분들이 간니한테 어떤 선물을 주면 좋을지 의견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그 의견을 많이 참고해서 이번 선물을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아, 간니가 많이 좋아해줬으면 좋겠네요. 제가 이번에는 택배로 보내더라도 망가지지 않게 튼튼한 선물 박스로 준비했습니다. 보세요. 이 박스라면 간니에게 선물이 잘 전달되겠죠? 그리고 여기 선물 목록이 있어요. 제가 준비한 열 가지 선물들인데요. 이제 박스를 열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짜잔! 어떤가요? 간니가 좋아할까요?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선물은 바로 퍼티 슬라임인데요. 이 퍼티 슬라임 제가 최근에 알았는데 어, 정말 저에게 딱 맞는 슬라임이에요. 이 퍼티 슬라임은 굳지도 않고 녹지도 않고 정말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슬라임입니다. 그리고 손에 절대 묻지 않아요. 바로 이게 퍼티 슬라임입니다. 저는 클리어예요.
와우. 안에 보시면 이렇게 눈도 들어있고 또 여기 당근인가? 코도 들어있어요. 약간 올라프 같지 않아요? 제가 원래 준비했던 수제 슬라임은 여름철에 녹기가 굉장히 쉬운데 이 퍼티 슬라임은 녹지도 굳지도 않으니까 선물로 주기에 정말 좋은 슬라임인 것 같아요. 간니 거는 간니가 좋아할 만한 핑크로 준비했어요. 두 번째로 준비한 선물은 바로 시바견 박스 테이프인데요. 원래는 이렇게 튤립이 있는 박스 테이프를 준비했는데 간니가 이번에 아빠한테 인스 박스를 선물 받았잖아요. 저도 좀 새로운 걸로 준비하고 싶어서 새로운 시바견 박스 테이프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시바견 엄청 좋아하는 거 아시나요? 지금 침대에도 시바견 바디 쿠션이 있는데 제가 시바견 엄청 좋아합니다. 또 간니가 핑크핑크한 거 좋아해서 핑크핑크한 박스 테이프로 준비했어요. 제가 시바견 좋아하는 것처럼 간니도 이 박스 테이프를 좋아하면 좋겠네요. 세 번째로 준비한 선물은 바로 문방구 스티커인데요. 이렇게 하트하트 스티커예요. 오, 간니가 교환을 많이 하는데 어, 교환 수봉에다가 이 하트 스티커를 붙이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아니면 그 편지 끝부분에 딱 장식할 때 이 하트 스티커를 붙여도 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엄마랑 문방구에 가서 같이 산 거예요. 그리고 맨 밑에 여기 하트 스티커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 하트 스티커는 제가 하나 썼습니다. 과연 어디에 썼을까요? 이따 알려드릴게요. 네 번째로 준비한 선물은 바로 라이언 컴팩트 보조 배터리인데요. 디자인이 참 예쁘죠? 어, 라이언 너무 귀여워요. 용량도 꽤 큽니다. 사천팔백 밀리암페어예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가 약간 화장품 같이 생겼는데 진짜 안에 거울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간니가 사용할 때 굉장히 편할 것 같고요. 또 어피치 보조 배터리를 줄까 라이언 보조 배터리를 줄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라이언 보조 배터리를 주기로 결정했는데요. 왜냐하면 여기 배경이 파랑색이고 어피치는 분홍색이에요. 근데 파랑색이 여름 때 좀 시원한 그런 기분일 것 같아서 네, 파랑색으로 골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옷도 파랑색이에요. 어, 간니가 정말 좋아해주면 좋겠어요. 간니가 나중에 받았을 때 왜 어피치 안 줬어? 그러진 않겠죠? 다섯 번째로 준비한 선물은 바로 힙합 점프볼인데요. 여러분 처음 보시죠? 간니도 신제품이라서 처음 볼 거예요. 색깔이 굉장히 알록달록하고 오, 멋지죠? 예전에 마리아와 친구들과 함께 가지고 논 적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누르고 뒤집어요. 그리고 떨어뜨리면 오! 엄청 높이 점프했죠? 이렇게 가지고 노는 장난감입니다. 이게 하다 보면 중독성이 있어서 엄청 재밌어요. 저도 집에서 맨날 날리고 있습니다. 완전 꿀잼이에요. 간니 거, 니니 거 이렇게 두 개 준비했는데 아, 간니닌니 모두 좋아하면 좋겠네요. 여섯 번째로 준비한 간니 선물은 바로 츄파춥스 헬로키티인데요.
간식으로 선물을 주면 간니가 좋아할 것 같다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이 남겨주셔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예쁘고 맛있어 보이는 걸로. 아, 열어보고 싶은데 선물 줄 거니까 열어보면 안 되겠죠? 그럼 다음 선물 볼까요? 일곱 번째로 준비한 간니 선물은 바로 제가 직접 만든 슬라임입니다. 마이린표 슬라임! 제가 저번에 세 가지 슬라임을 만들었는데요. 하리보 곰젤리 토핑이 들어간 슬라임, 오도독 슬라임, 그리고 크런치 슬라임, 이렇게 세 가지 슬라임을 만들었어요. 슬라임이 모두 녹아서 가지고 놀기는 좀 그런데 그래도 제가 직접 만든 거 하나는 꼭 주고 싶어서 슬라임 하나 주려고 해요. 제가 고민하다가 이 곰젤리 토핑이 특이해서 이 슬라임을 주기로 했어요. 이 슬라임을 가지고 놀다가 나중에 토핑만 가지고 놀아도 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여덟 번째로 준비한 간니 선물은 바로 인스인데요. 간니가 인스가 너무 많아서 좀 고민되긴 했는데 이 인스는 간니 없을 겁니다. 진짜 없을 거예요. 바로 페코짱 인스입니다. 아, 이 인스 인기 너무 많아서 요즘 구하기 어려운데 네, 제가 어렵게 구했습니다. 이 인스를 어렵게 구한 이유는 바로 간니의 동생 닌니가 이 페코짱을 닮았기 때문인데요. 잘 보세요. 진짜 닮지 않았어요? 이 페코짱 인스를 받고 간니랑 닌니 모두 좋아하면 좋겠어요. 아홉 번째로 준비한 선물은 바로 슬라임 하트 케이스인데요. 이렇게 여섯 개를 준비했어요. 세 개는 큰 케이스, 세 개는 작은 케이스예요. 간니가 슬라임 만들기를 엄청 좋아하고 또 잘하는데요. 간니가 만든 슬라임을 이 케이스에 딱 넣어서 보관하고 또 만든 슬라임을 이 하트 케이스에 넣어서 친구한테 주면 그 친구도 엄청 좋아하겠죠? 마지막으로 준비한 선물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댓글로 가장 많이 남겨주신 바로 손글씨 편지입니다. 내용은 어, 안 알려드릴 거예요. 비밀, 비밀. 저 엄마 아빠한테도 안 알려줬어요. 되게 부끄럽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 하트 스티커가 있는데요. 제가 아까 보여드린 하트 스티커 바로 여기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트 스티커로 마무리하니까 어, 정말 예쁘죠? 이렇게 열 가지 선물을 준비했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체크리스트를 딱 넣어주고 튼튼한 박스 뚜껑으로 닫아주면 끝! 근데 고민이 하나 있어요. 이 선물을 언제 주면 좋을까요? 일주일 후에 간니와 함께 짝꿍티비를 촬영하는데 짝꿍티비 촬영 때 직접 만나서 선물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 전에 먼저 우편으로 선물을 보내는 게 좋을까요? 어, 간니가 먼저 이 영상을 볼지도 모르는데 먼저 보낼까요? 아, 근데 또 직접 만나서 주는 것도 쑥스럽고 아, 고민되네요. 여러분은 우편으로 받는 게 더 좋으세요? 아니면 직접 만나서 건네받는 게 더 행복하신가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